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오일 일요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의 주제를 가지고 제육 과 선교를 위한 동기와 준비의 제목으로 한 주 동안 함께 말씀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덴버와 로키마운틴 교회를 섬기는 주기택 목사라고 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의 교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예, 십일월 오일 일요일 내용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다시 말씀의 자리 앞으로 초청하여 주시고 선교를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준비될 수 있는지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말씀을 연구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새로운 결심과 변화를 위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어, 오늘의 기억절 말씀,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네, 이번 주는 선교를 위해 나아가는 이들이 어떤 마음의 동기와 또 준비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선교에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이번 주 교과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짐작해 보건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분의 투옥을 보고 마음 아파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을 사도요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인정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바울의 그런 복음 전파가 불편한 그리스도인들도 있었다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복음 사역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여 그 일을 이루어가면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들이 생겨났다는 말이고, 바울이 옥에 갇히자 그들이 이제는 더욱 전면에 나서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것도 바울은 기뻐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마음이든 진실한 마음이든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그것으로 자기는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선교 사역에 임하고 계십니까? 이번 주는 초대교회에 일어난 선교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전하게 된 계기가 무엇이었고 어떻게 그 사역을 준비하는지를 우리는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는 일요일 새벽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여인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장사 지내졌으며 그분의 시신이 모셔진 무덤은 큰 돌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봉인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도 그곳에 도착했는데 돌은 옆으로 굴러가 있고 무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충격에 사로잡힌 그 여인들에게 두 빛난 옷을 입은 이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땠을까요? 정말 감격하며 기뻐했습니다. 살아계실 때 해주시던 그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길로 바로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정말 가슴 벅찬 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제자들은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 말을 믿고 그 즉시로 받아들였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그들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여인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 즉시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직접 눈으로 그가 들은 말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베드로도 보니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고 그분의 몸을 감쌌던 세마포만 보였습니다. 여인들에게는 나타났던, 여인들에게 나타나 말해줬던 그 빛난 옷을 입은 두 사람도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그 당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을 확인하고 성경은 베드로는 집으로 돌아갔다라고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인들이 빛난 옷을 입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실을 들어 확신하였으나 베드로는 그들에게 전해 들은 말을 듣고 현장을 보았음에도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았던 것이죠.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않고는 이 사실을 확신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어떠하셨을까요? 만약 저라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예수님이 사라진 현장을 보고 그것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어렴풋하게는 짐작할 수는 있었던 증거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가 정갈하게 개켜져 있었던 것을 베드로가 보았던 것이죠. 만약 누군가 시신을 훔쳐갔다면 그렇게까지 정리하고 가져가지는 않았을 거라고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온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경험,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셨습니까? 그 경험이 없다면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직접 아이를 낳아본 적도 없는 제 자신이 출산을 앞둔 어떤 여자분에게 이렇게 이렇게 출산을 준비하라고 하면 그분이 제대로 듣겠습니까? 아이를 낳아본 제 아내나 다른 아내가 그 말을 한다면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겠지만 아이를 낳아본 경험도 없는 제가 말을 한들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신이 경험하지 못한 일을 다른 사람이 경험할 수 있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입니다. 사마리아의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그 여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을 피해 조용히 우물가에 나왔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는 동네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 예수님을 보러 나오라고 하며 뛰어다닌 모습을 여러분들 상상하실 수 있으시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그에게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오늘 만날 수 있을까요?
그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이천 년이나 지났으니 우리는 어떻게 오늘 그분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 내용을 우리는 이번 주 동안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 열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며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먼저 우리 스스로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경험한 주님을 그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생애를 주님께 온전히 의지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한날의 생애가 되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